오늘 4월 23일입니다. 서리가 왔어요. 풀이 얼었어, 얼었어. 다 얼었어. 다 얼었어, 다 얼었어. 아, 과수원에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지만도 이렇게 얼어버리면 과수에도 타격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완전 서리가 왔어, 서리가. 머리도 울고, 아, 이리 된 적이 없는데 자두도 얼었어, 얼었어. 아, 둥글레도 얼고, 아, 참. 다 얼었어, 다 얼었어. 얼음이 얼었습니다, 얼음이. 아, 매실이 괜찮아야 될 낀데. 복숭도 다 얼어버렸습니다. 얼었어, 얼었어. 열매 다 떨었어.
얼었어. 매실은 좀 어떻는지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. 매실은 영하 4도까지 견딘다는데 좀 타격을 받은 것 같습니다. 한 오후 돼 봐야 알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 만에 이렇게 쭉쟁이가 다 돼버렸습니다. 올해 매실이 엄청나 열렸는데 참 이렇게 열렸던 기라요. 그런데 하루를 못 참고 참 복숭도 냉해를 받아 전멸 전멸. 복숭, 자두, 매실, 체리 오늘 완전 작살났습니다. 작살났어. 와, 과수 농사 지으면서 이렇게 돼본 적은 처음입니다. 처음. 그래도 매실나무 몇백 그루 중에서 한 50그루 정도는 피해를 안 받았습니다. 올해 참 매실이 많이 열렸는데, 전체 다 매실나무가 막 이렇게 많이 열렸던데 한 90%가 떨어져 버렸어요. 한 여 주위에 한 50그루 정도는 이렇게 열려 있는데 다른 나무들은 작살이 났습니다. 작살났어. 아, 오늘 딸기 따면서 과수원에 5번 올라왔습니다. 올라와도 봐도 냉해를 다 입었습니다. 냉해를. 복숭아는 전멸이고, 매실은 한 몇백 그루 중에서 한 50그루 정도 괜찮고 전체 다 동해를 다 입었습니다. 자두는 좀 보니까 열매가 좀 달려있는데 복숭아 한 90% 냉해를 다 입었습니다. 이거 보면 다 얼었어, 다 얼었어, 다 얼었어. 자, 저 농사 지면서, 과수원 농사 지면서 이렇게 냉해를 받아본 적이 처음입니다. 처음. 우리 농장만 그래 된 게 아니고 요 주위에 너무 많이 저 냉해를 입었어요. 복숭은 요 주위에도 얼추 전멸되다시피 한 것 같습니다. 매실 농사를 50년 짓는데 이런 냉해는 처음. <laughs> 복숭아는, 천도복숭아는 100% 100% 100% 떨어졌어요. 100% 냉해 입었어. 뭐 자연이 이리 뭐 이렇게 뭐 됐는데 인적으로 할 수도 없는 기고 할 수 없죠 뭐. 내년 농사를 바라보는 게 농민이니까. 하하 참.